호사비오리, 호사비오리. 야, <laughs> 와, 진짜. 잠깐만, 비오리 아니야? 이 호사비오리는 정말 아주 귀한 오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멸종위기 1급 천연기념물 448호에 지정이 돼 있을 정도로 아주 귀한 새인데, 이 호사비오리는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귀하지만 국내에서는 더욱 귀합니다. 이제 번식지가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북한에 걸쳐 있는데, 북한에 있는 백두산 지역에서 이제 번식한 개체들이 이제 우리나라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대에서 번식하는 개체는 그 중에서도 아주 극소수 개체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로 이제 월동하러 찾아오는 이제 호사비오리는 아주 적거든요. 정말 아주 적은 개체수인데, 그 호사비오리가 만경강에도 이렇게 와 있는 걸 보니까 좀 뭔가 가슴이 벅찹니다. 정말. 와, 직접 호사비오리를 이제 쌍안경으로 이제 관찰을 하니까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걸 한번 잘 담아보기 위한 욕심이 좀 생기는데, 이제 오늘 하루 정도는 이제 얘네들의 동선을 한번 잘 파악해 놓은 다음에 가장 얘네들이 활동성이 높은 곳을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위장 텐트를 한번 설치해 봐야겠어요. 정말 의욕이 정말 불탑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그동안 만경강에서 이제 비오리와 흰비오리는 자주 보았지만 호사비오리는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이제 그럼에도 이 일대가 유속이 빠르고 그리고 부지도 넓기 때문에 이 일대에 그동안 확인은 못했지만 얘네들이 서식하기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적은 개체수라도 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마치 보답이라도 해주는 것처럼 어제 호사비오리가 이제 활동하는 모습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좀 뭔가 아쉬웠거든요. 오리들이 이동하고 없는 저녁에 위장 텐트를 설치했는데 잘 나와주려나 모르겠네요. 이 새들은 이제 일찍 일어나서 활동하기 때문에 놀라게 하지 않기 위해선 텐트를 설치했다 하더라도 해 뜨기 전 새벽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준비는 돼 있는데 얘들이 와줄지가 문제네요. 그래도 쇳불도 당김에 빼라 했다고 한번 잠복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이 호사비오리는 다른 때에 비해서 활동이 좀 늦네요. 이 시간이면 이제 보이기 시작할 때인데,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이제 물닭이나 청둥오리, 이제 안락오리 같은 다른 오리들이 지금 보입니다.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지금 저렇게 머리를 물속에 집어넣고 이제 우스꽝스럽게 먹이를 먹는 오리를 수면성 오리라고 부르고, 아예 잠수해서 먹이 활동을 하는 오리를 이제 잠수성 오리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같은 오리라고 해도 저렇게 습성이 다른 거 보면 참 신기해요. 지금 찾고 있는 호사비오리나 흰비오리와 같은 비오리류 오리들은 물속의 물고기를 빠르게 헤엄치며 사냥하는 잠수성 오리입니다. 호사비오리는 귀한 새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세계적으로 봐도 아주 귀한 새라 국제보존연맹에 따르면 그 개체수가 5천여 마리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그 5천 마리 개체 중에서도 아주 일부가 우리나라 겨울에 찾아와서 이제 월동을 하는데 그 수가 무척이나 적어서 천연기념물 448호에 지정되었고 또 기존의 멸종위기 등급도 2급에서 1급으로 격상된 상태입니다. 그만큼 이제 귀하기 때문에 보호해야 할 가치가 있기도 하지만 하나 더 의미 있는 사실이 이 귀한 호사비오리가 번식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북한의 백두산인데요. 겨울철 남한에 찾아오는 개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만약에 이 개체들이 북한에서 번식하고 찾아오는 거라면 남과 북을 오가는 거잖아요. 그런 호사비오리를 잘 보호하기 위해선 월동지와 그리고 번식지가 개발의 위협에서부터 안전해야겠죠. 그나저나 진짜 너무 춥네요. 진짜 이 시간이면 나와줄 줄 알았는데 좀 늦는 건가? 제발 나와라 제발. 어우 추워. 저기 있다. 나왔어요, 나왔어.
가까이서 보니까 와, 진짜 멋있습니다. 괜히 이름이 호사비오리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호사스러워서 호사비오리, 딱 이름에 딱 들어맞는 그런 오리인 것 같습니다. 일부러 위장까지 해서 일찍 나왔는데도 얘네들이 경계심이 되게 심하네요, 진짜. 지금 뭔가 눈치를 챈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하면 잘 찍을 수 있지? 얘네들을 며칠 동안 이제 텐트를 오가면서 좀 촬영해봤는데 경계심이 심해서 위장 텐트에서 찍는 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다른 방법을 모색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얘네들이 괜히 귀한 오리가 아니었네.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되게 예민 보스네요. 진짜 찍기 힘드네.
어차피 넌 내 destiny.
이 정도면 충분하지. 진짜 이렇게까지 해놨는데 이 호사비오리가 안 올 수가 없지 진짜.